세계적인 상용차 제조업체인 이스즈의 국내 공식 판매사인 주큐로모터스가 2024 하반기 이스즈 순정부품 대규모 할인 프로모션을 실시한다고 밝혔다. 이번 프로모션은 이스즈 차량을 소유한 고객들이 더 나은 서비스와 가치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기획되었으며, 고객들의 차량 관리에 대한 부담을 덜어주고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마련되었다. 프로모션 기간은 2024년 11월 18일부터 12월 4일까지이며 전국에 위치한 40개의 이스즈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진행된다. 이 기간 동안 이스즈 차량을 운전하는 고객들은 다양한 부품에 대해 파격적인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특별한 혜택을 누릴 수 있다. 고객들이 차량을 더욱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준비된 이번 프로모션은 단순한 할인에 그치지 않고 차량의 성능과 수명을 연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두었다. 이번 캠페인의 가장 큰 특징은 고품질의 순정 부품을 할인가로 제공하는 것이다. 특히 EGR 밸브를 비롯한 주요 부품들에 대해 최대 30%의 할인 혜택이 적용된다. 이 할인은 이스즈 차량의 성능을 최적화하는 데 필수적인 부품들이 포함되어 있어 고객들이 경제적인 가격으로 차량 관리에 필요한 부품을 손쉽게 교체할 수 있게 한다. 또한 이번 프로모션은 단순히 부품 교체에 그치지 않고 특정 모델에 대해 특별한 혜택을 제공하는 점이 특징이다. 특히 유로 6 스텝 C 기준을 만족하는 배기 가스 규제를 적용한 엘프트럭 소유자들을 위한 맞춤형 혜택이 준비되어 있다. 크롬 액세서리 개별 부품이 최대 30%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되며 세트 구매 시에는 추가로 32%의 할인 혜택이 제공된다. 이로 인해 원래 가격이 370만원에 달하는 액세서리 세트를 250만원대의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파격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다. 이 혜택은 엘프트럭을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꾸미고자 하는 고객들에게 특별한 기회가 될 것이다. 휴로모터스 관계자는 2024년 하반기 프로모션을 통해 고객들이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스즈의 고품질 순정 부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돕게 되어 매우 기쁘다며, 그러나 품목별로 한정된 수량이 있으므로 관심 있는 고객들은 가능한 한 빨리 서비스 센터를 방문해 혜택을 놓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또한 이번 프로모션은 고객들이 이스즈 차량의 유지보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도록 도와줄 뿐만 아니라 차량의 성능을 최적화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번 할인 캠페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스즈 공식 홈페이지나 고객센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또한 이스즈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이스즈 코리아에서는 차량 관리 팁, 부품 교체 방법 등 다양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니 이를 통해 고객들은 차량 유지 보수에 필요한 다양한 노하우를 얻을 수 있다. 이스즈는 고객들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임을 약속하며 앞으로도 다양한 이벤트와 혜택을 통해 고객들과의 소통을 강화해 나갈 계획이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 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